안녕하세요. 원성도 TV를 찾아주신 여러분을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민족과 우랄 알타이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 글은 신충우라는 분의 단군 신화의 천산과 한국 고대어를 중심으로 하여 작성되었으며, 거기에 위키피디의 그 자료와 안경전이라는 분의 환단고기 강연에서 자료를 주로 참고하였어요. 이 신충우라는 분의 사진과 프로필이 나와 있죠. 상당히 민족과 그 다음에 뭐라고 할까, 그 지성, 저도 신채호라는 분을 좋아하긴 하는데 거기에다 바이오 혁명 뭐 이런 상황까지 두루두루 견문을 가지고 있는 분 같습니다. 그러나 이 두 주장도 상충하는 바가 많습니다. 신충우라는 분은 퉁구스 지역을 우랄 알타이어의 모어 지역으로 보았고, 안경전이라는 분은 천산을 우리나라의 건국의 발원지로 보고 있기 때문에 약간 그 보는 각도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이 사진에 보이는 안경전이라는 분은 증산도라고 하는 우리나라 민족 종교단체의 수장으로 우리의 신앙 노선과는 좀 다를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수십 년 동안 민족 역사의 시원을 찾기 위한 노력의 결과물들이 다른 곳에서는 만나기 어려운 자료들이라 참고를 하였습니다. 저는 목사입니다. 그러나 이런 어떤 시사를 이야기하고 할 때는 반드시 어떤 편향된 그런 어떤 기독교관이라든가 저의 인생관이라든가 이런 것보다는 가능하면 많은 분들이 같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것이 무엇이겠는가 하는 쪽을 염두에 두고 글을 작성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면을 미리 참작을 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 원성도입니다. 1949년, 이게 뭐가 잘못됐네. 1949년이 잘못됐습니다. 1949년 충남 홍성이라는 데서 태어나서 지금 73세입니다. 한세대 신대원을 졸업했고 그 전에 성균관대 기계과를 졸업했습니다. 기하성 목사로 불가리아 선교사 16년째입니다.
지금은 2014년도부터 백혈병에 걸려가지고 제가 보행이 자유롭지 못해가지고 움직이질 못하고 암 환우들을 중심으로 하여 인터넷 비전교회를 설립해서 그것을 같이 섬기고 있습니다. 저는 역사가도 아니고 또 그렇다고 식자도 못 됩니다. 그냥 남들과 같이 세상을 살던 사람인데, 어쨌든 제가 불가리아에 있으면서 그 집시들의 삶을 보면서 집시들을 눈여겨보다가 트라키아라는 말을 제가 많이 썼고, 또 이 트라키아가 훈과 흉노와 한족과 이런 부분과 터키아 이렇게 연결되는 그런 민족의 큰 띠를 이루고 있다고 저는 혼자 믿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감각을 가지고 이 두 분들의 내용을 제 나름대로 정리를 해본 겁니다. 그렇다고 제가 이런 내용을 검증할 실력이 갖추어서 했느냐 하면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냥 제가 아는 것이 이런 건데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가, 이런 마음을 같이 나누고 싶은 마음으로 이 글을 썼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참여와 지도가 있어서 제가 만든 이 부분이 잘못되었거나 아니면 더 좋은 쪽으로 이렇게 수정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면 그것을 가르쳐 주시면은 제가 그것을 수정하였고 왜 그렇게 수정했는지 이 부분을 밝히면서 다시 수정본을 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국가가 구성되려면 먼저 그 국가를 이루는 땅과 그 다음에 그 국가를 이루는 민족과 법이 있어야 하죠. 이건 우리가 중학교 때쯤 배우는 아마 그런 그 사회 과목일 겁니다. 여기서 땅은 국가 경계를 말하고, 민족은 그들의 민족성을 말하고, 법은 말대로 그냥 법입니다. 그러나 유구한 세계의 역사나 현재에 돌아가는 세상을 보면 이런 것들이 다 부질없어 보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나는 살아있는 동안 나의 정체성을 정리해야 되겠다는 일념으로 그런 중에서도 국가니 또한 민족이니 또한 이런 풍습이니 뭐 이런 것들을 좀 묶어서 말해보려고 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부분들을 가끔 말할 건데 오늘은 그 첫 순서로 우리 한민족이 쓰는 언어가 어떻게 크게 볼 수 있는가 하는 이야기를 하고, 다음번에는 그 민족의 구성을 보기로 하고, 다음번에는 그 종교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먼저 언어입니다. 민족성 안에는 중요한 것이 그들의 언어와 그들의 풍습과 종교가 전통으로 이어지면서 민족의 특성이 유지됩니다. 우리나라 말을 우랄 알타이어에 속한다고 합니다. 우랄 알타이라는 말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검색을 해봐도 우랄도 안 나오고 알타이도 안 나오는데, 구태여 말을 한다고 하면은 우랄은 우랄 산맥을 말하는 것이고 알타이는 알타이 산맥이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랄 알타이는 우랄과 알타이의 합성어로 이게 볼 수가 있어요. 지도에서 보는 것처럼 우랄 산맥은 카자흐스탄 북부에서 북극해까지 러시아를 남북으로 종단하는 산맥입니다. 그리고 알타이 산맥은 카자흐스탄, 중국, 몽골을 경유하는 산맥입니다. 지도에서 제가 표시를 했는데 그냥 위키페디아를 보고 그 위치를 대충 잡았는데 우랄 산맥이 약간 잘못된 것 같아요. 더 길어요. 저 긴 쪽으로 나간 것 같아요. 어쨌든 우랄 산맥의 대충적인 위치와 알타이 산맥의 위치가 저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보았을 때 우리가 유라시아라고도 하고 또 아시아라고도 하고 유럽이라고도 하고 또 중동이라고도 하고 뭐 이런저런 이야기가 있는데, 우랄 산맥 오른쪽과 알타이 산맥 위쪽, 다시 말하면 러시아에서 시베리아로 가는 부분과 지금 몽골과 그 옆에 있는 만주, 만주는 지금 중국 땅이긴 하지만 만주와 이 한국이 뭔가 크게 한 덩어리 같은 느낌을 받는 것이 지도에서도 나오는데, 그와 비슷한 그러한 역사적인 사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그 통로가, 그 관문이 지금 알타이 산맥과 우랄 산맥이 이렇게 약간 끊어져 있는 그것이 카자흐스탄인데, 이 카자흐스탄을 통과해서 서로 동서양이 연락되었고, 이 부분이 초원지대이기 때문에 이때 이들은 길도 없는 그 길을 말을 타고 유럽과 아시아, 동서양을 드나드는 그런 역사가 오랜 동안 있었습니다. 이때 동서양을 드나거렸던 사람들의 어떤 그 호칭을 흉노라고 했고, 이 흉노는 워낙 넓은 지역에 워낙 오랜 기간 존재했기 때문에 흉노를 민족으로 보지를 안 하고, 이 사람들은 소위 말하는 제국, 미국은 뭐 제국은 아니지만 각 연합주가 한 나라를 이루듯이 흉노도 이민족 저민족이 막 섞여 가지고 동서양에서 서로 영향력을 끼치면서 밀고 땡기고 했던 그러한 제국적 어떤 그 모습을 가지고 있었던 조직체였다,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이 유럽 쪽으로 활동을 했던 그 흉노족의 일파가 훈족이라 그러고, 그 다음에 이 우랄산맥 오른쪽으로 우리나라 쪽으로 활동했던 부족을 한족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훈족과 한족이라는 말이 너무 같지 않습니까? 흉노라는 말도 사실은 우리는 흉노라고 그러는데 그 한문식 이름을 따라 가지고 흉노라고 그러는데, 몽골 사람들이나 러시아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 들어보니까 훈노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훈이나 한이나 훈노가 이게 같은 무리들이었다는 것들이 대체적으로 지배적인 것 같습니다. 그 당시 적어도 기원전 2000년, 뭐 1000년, 무슨 뭐 기원 전후 뭐 이런 쪽 얘기는 워낙 그 역사 기록이 없고, 그들이 죽어서 묻혀있던 유골들이나 유물들이나 이런 것들이 이 곳곳에 퍼져 있어 가지고 그것들을 가지고 사람들이 그 어떤 역사를 훑어가는데 보니까 상당히 어려워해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보는 사람들의 생각과 기준에 따라 다 달라요. 특히 서양 사람들이 보는 흉노, 그 다음에 동양 사람들이 보는 흉노, 또 중국 사람들이 보는 흉노, 이런 것들이 다 다릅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좀 더 세상을, 어차피 세상 공부를 하고 있는 거니까 세상을 넓게 봤을 때 이 흉노, 다시 말하면 훈노와 훈과 한, 이것이 같은 무리였을 것이다. 이렇게 짐작을 하고 세계를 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 같아요, 저는. 그들이 살아가는 방식과 그들이 남겨진 유적과 유물들이 상당히 흡사한 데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얘기는 언제 시간이 나면 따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속해 있다는 우랄 알타이어라는 말은 생긴 지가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지 않습니다. 이 말은 19세기의 핀란드의 언어학자 카스트렌에 의하여 맨 처음 언급된 것 같습니다. 이분입니다. 1873년생이니까 한 200년, 150년 전쯤인가요? 이런 상황에서 이 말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후로 그의 제자인 람스테트에게서 본격적으로 이 말이 사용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이 람스테트에 의하면 알타이의 모어, 그러니까 어머니 말, 모어의 근거지로는 중국과 몽골의 경계에 있는 흥안산맥으로 추정합니다. 이 흥안산맥이 어디 있느냐 하면은 지금 지도에 우리나라 쪽으로 와 보면은 그 몽골, 초록색 몽골의 동쪽 끄트머리에 퉁구스라고 하는 데다가 제가 동그라미를 쳐놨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퉁구스 지역, 이 지역이 흥안산맥이 있는 지역이고 이 지역에 살던 사람들을 퉁구스족이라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우랄 알타이어계의 모어가 생겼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우랄 알타이어라는 말하고는 좀 상당히 거리가 있어요. 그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우랄 알타이어는 거의 그 유럽과 아시아를 가르는 그런 그 역할을 하는 산맥으로 이렇게 우리가 쉽게 이해를 했는데, 저는 그렇게 이해를 했는데, 그 우랄 알타이어가 이 퉁구스 지역에서 발생을 했다고 하면은 이건 거의 우리나라 부근에서 발생됐다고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여러 가지 이론들도 많겠지만 이 이론이 지금은 가장 광범위하게 주장되고 받아들여지는 이론 같습니다. 이런 면에서 우리나라의 위치가 다시 한번 생각나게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지금 그 조그만 나라, 아무 자원도 없는 나라, 또 아무런 기반이 없는 나라가 세계 10위권으로 올라오는 어마어마한 그런 업적을 내는 것도 이런 것들과 무관하지 않다는 생각을 저는 따로 하고 있습니다. 이 퉁구스 산맥의 북동쪽이 이쪽이 여기죠. 이쪽 부분이 만주죠. 만주. 그리고 남동쪽이 여기 우리나라 한국이고요. 그리고 이 북서쪽이 몽고고요. 그리고 이 남서쪽이 터키라, 여기가 터키인데 터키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얘기한 우리나라, 만주, 몽고, 터키 여기가 같은 우랄 알타이어를 쓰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터키인들은 우리 한국민을 형제라고 부르며 반기는 것을 우리는 자주 만납니다. 그것은 그들은 이런 역사를 학교 다닐 때 충분히 배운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합니다. 우리도 이런 교육은 정말로 중고등학교 때 좀 제대로 정리를 해서 가르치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아까 얘기한 안경진이라는 분의 주장은 우리나라의 단군 신화가 있는 곳이 여기 천산, 여기에서부터 발행이 돼서 이 부분으로 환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었다 그럽니다. 이 전체에 12환국이라는 나라가 있어가지고 이 나라들이 전 세계에 퍼진 것이다. 이렇게 그분을 주장하면서 그들이 퍼질 때 한 무리가 천산을 통해서 이쪽 아까 얘기한 카자흐스탄의 우랄산맥과 알타이 산맥 사이의 초원지대를 통해서 이쪽에 바이칼호를 지나서 몽골을 지나서 이쪽 요서라고 그러는지, 요동이라고 그러는 요서일 겁니다. 요서를 통해서 우리나라로 왔다. 이것을 코리안 루트라고 그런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나 이 말은 아까 조금 전에 얘기한 그 우랄알타이어 언어의 어떤 그 퍼져나가는 모양과는 좀 많이 다릅죠. 그래서 요 두 의견은 아마 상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 람스테트의 알타이어족 설은 이것도 가설이라고 그럽니다. 이 설은 국내외의 많은 학자들이 알타이어 족설을 지지하고 있고 그것을 아마 가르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알타이 공통모를 물려받은 우리의 민족들이 드넓은 유라시아 대륙 곳곳에 흩어져 그만큼 복잡한 역사를 겪으며 분화했기 때문에 오늘날 그들이 동일 민족, 친족 관계라고 보기는 어렵다. 아마 이렇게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열심히 이분들이 얼마나 열심히 공부를 했겠어요. 얼마나 많은 책들을 봤겠어요. 우리는 상상도 못할 그런 공부를 한 분들이죠. 적어도 세계적인 어떤 주장을 이끌어가는 분들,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정리한 부분들은 그분들의 그 노력과 학문의 깊이는 우리는 감히 엄두를 낼 수 없는 정도인데, 그렇게 평생을 바쳐서 해도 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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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젠가는 좋아질지 모르겠지만 제가 보는 느낌에서는 아직도 변죽을 울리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도 한번 역사 공부를 제대로 한번 해볼 거예요. 하려면 평생을 걸으셔야 될 거고, 그래도 부족할 거고, 그래도 역사가 재밌어. 그 세상 돌아가는 모습과 내가 지금 처해 있는 모습을 한번 잘 이렇게 퍼즐을 맞추듯이 한번 맞춰보고 싶어 하는 때는 너무 심각하게 다른 사람들의 또한 전문가들의 이야기에 귀를 쏟는 것보고 마음을 뺏기는 것보다는 자기 그림을 가지고 역사를 세워나가는 것이 자기 평생에 유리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많은 분야, 같은 분야에서 많은 학자들이 주장이 다른 많은 주장들을 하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그것을 정리한다는 것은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말은 민족의 혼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 안에 정신과 풍습과 그 다음에 그들의 생김새와 이 모든 것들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므로 우리 말의 과거의 언어를 탐구한다는 것은 결국 우리의 근본을 탐구하는 작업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러나 아까 말했듯이 너무 깊이 들어가는 것은 우리가 헤어나기 어렵고, 그런 우리 조국 대한민국의 말을 내가 사랑한다는 마음으로 가까이 하는 것은 좋겠습니다. 조국 대한민국은 기독교 정신으로 세워졌다는 것이 기독교 입국론입니다.
나는 그것이 맞다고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한국어의 기원에 대한 확고한 정립은 우리의 정체성을 찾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상 그것은 나를 찾는 것이기도 하다는 이 생각으로 저는 한국어를 사랑합니다. 우리가 다른 나라, 다른 민족의 민족과 선명하게 구분되는 우리의 말을 사랑하자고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이 오늘의 저의 마침 말입니다. 예, 긴 시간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